안녕하세요. 제도권 주식분석입니다. 오늘은 셀트리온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주식방송 오랜만이지만 나름대로 선방하고 있는 모습까지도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궁금해하시던 짐펜트라의 드디어 두 번째 실적이 찍혔습니다. 이 내용까지 같이 살펴보면서 셀트리온 목표가 삼십삼만 원을 제가 제시를 해드렸었는데 다섯 가지 포인트라고 해서 중요한 내용들을 같이 한번 살펴보면서 아직 보유하지 않으셨던 분들은 크게 오르지 않았습니다. 그 부분들을 참고하시면서 좀 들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셀트리온을 두 가지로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제가 유튜브로 셀트리온을 뭐 모니터링 하진 않지만 매일 방송하는 사람들 거 사실 들어봐야 별 의미 없습니다. 제가 오늘 두 가지로 정리를 하면서 어, 중요한 포인트가 뭔지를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자, 코스피는 지금 쉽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 이후로 박스피를 벗어났던 이런 모습인데 이천이십이 년 이후 최근을 보면 두 번째 박스피 국면에서 또다시 챌린지를 겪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금투세 때문에 대형주들이 생각보다 강하게 움직이지 못하고 있는 이제 그런 움직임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음, 금투세가 내일이 아니다. 물론 오천만 원이 넘는 부분에 있어서 시세 차익이 오천만 원이 넘는 부분에 있어서 세금을 이십이 퍼센트를 내다 보니까 내일이 아니다라고 하시겠지만 결과적으로는 나비 효과가 더 중요합니다. 대주주들이 미리 팔게 되죠. 그러면서 사실은 개인들한테도 피해가 올 수밖에 없는 거고 주식시장의 전반적인 위축 그리고 저금리 국면이 돌입한다라고 했을 때는 똑같은 비용, 투자 비용으로는 국내 시장보다 당연히 해외 시장이 좀 더 성장성이 낮다라고 판단할 수 있겠고 그에 따라서 대주주 매도와 개인 매도가 있다 보니까 코스피의 비중을 백 퍼센트로 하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어, 경고의 메시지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아무튼 해외와 절세 계좌를 바탕으로 여러분들 잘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중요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셀트리온 말씀드리기 전에 코스피 시장 자체를 보면 지금 돌이켜보면요, 이천이십이 년 이월부터 올해 지금 칠월까지를 놓고 보면 결과적으로 이천칠백에서 다시 이천칠백입니다. 도로아미타불이에요. 이 힘든 구간을 겪고 나서 다시 한번 온 겁니다. 돈 번 사람들 많이 없어요. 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코스피를 투자하시면서 수익을 많이 못 냈다 하시는 분들은 여러분의 잘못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어, 지수가 이런 모양새예요. 그러다 보니 저도 주식방송, 주식 투자 인생이 십삼 년 차이지만 해외 투자에서 어, 해외 투자로 좀 바꾸는 이유들이 다 있습니다. 물론 국내 시장도 안 할 수 없고 이들만의 장점이 있어요. 자, 셀트리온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차트상 이상한 기술적 지표들을 다 뺐습니다. 딱 하나 이백일선, 이백일 그 경기 경기선만 남겨놨고요. 초록색 선입니다. 자, 이백일선을 돌파하고 난 이후부터 작년 말부터 금리 인하 시기 그리고 합병 이슈 한번 뻥튀기 된 다음에 주가가 무너지지 않고 사실 이백일선을 지켜줬다라는 것만 해도 사실은 기를 모으고 있다라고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양봉이 하나 나왔지만 생각보다는 약한 모습을 보였어요. 근데 어, 중요한 포인트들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자, 삼바와 셀트리온 이외에는 저는 사실 바이오 제약을 인정하지 않고 있는 그런 경향이 많습니다. 자, 참고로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삼바를 제가 어제 요 추천을 드렸었거든요. 트럼프 대통령의 대표적인 수혜주가 바로 이 바이오 시밀러입니다. 이천십칠 년에 트럼프가 재임 시절에 얘네들이 물가를 낮추면서 경기를 살리고, 살리고자 하는 그 의지가 너무 강하다 보니까 약값이 너무 비싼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이 약값을 낮추라 라고 트럼프 행정부가 명령을 했는데, 어, 그 권유를 했는데 실제로 약값을 낮추지 않다 보니까 얘네들이 행정명령, 대통령 직속으로 행정명령을 통해서 어, 신약들 약가를 낮추고 오리지널 약들 그리고 바이오시밀러를 산업을 육성시키면서 이때 한번 바이오시밀러들이 어, 올랐던 적이 있습니다. 삼바와 어, 셀트리온 대표적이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도 일단 덜 올랐던 종목들, 이십삼 년 말부터 시작된 바이오 테크주의 고공행진에 어, 탑승하지 못했던 바이오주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하반기에 주력 종목으로 제가 꼽고 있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바이오시밀러를 통해서 삼바를 먼저 투자를 했습니다. 이중 바닥형이었고요. 그리고 삼바는 트럼프 대통령이 이십팔 일 날짜로 이제 바이든 대통령이 거의 뭐 나는 여기 어디 하면서 Where am I 수준으로 이제 뭐 거의 정신을 못 차리시다 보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 당선될 가능성이 매우 커졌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 어, VIP 멤버십 어떤 혜택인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 때문에 이렇게 VIP 멤버십 하시면 이렇게 알람이 이렇게 갑니다. 그래서 삼바 앞자리 팔은 봅니다 했는데 이틀 만에 바로 팔이 돌파되면서, 어, 지금 현재로서도 보유를 하고 있는 이제 그런 상황입니다. 같이 보유를 하고 있어요. 자, 바이오 얘기를 해볼게요. 일단 대표적으로 삼바와 어, 그다음 셀트리온 그리고 한미약품까지는 일단 기술이 기본적으로 인정이 되고 그리고 매출이 발생된다라는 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 나머지 기타 바이오는 신약한답시고 깝치고 또 여러 가지 하여튼 <laughs> 안 좋은 말 좀 자제해야 되겠지만 일단은 제가 큰 틀에서 똑똑한 말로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특히나 바이오시밀러 산업을 말씀드리기에 있어서 특별히 두 가지 형태로 그 바이오 제약을 나눌 수가 있습니다. 유전자를 재조합하는 형태로 바이오 의약품, 그리고 합성 의약품이라고 해서 화학적인 성분을 분석해서 쪼갠 다음에 재조합을 하는 형태로 약을 만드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레시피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뭐, 어, 뭐 동성제약, 그 다음에 뭐 부광약품 이런 것들이 다 이런 합성의약품 만드는 회사고요. 삼바와 그다음에 하-, 어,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공장부터가 달라요. 유전자를 재조합하면서 바이오 의약품 형태로 분류가 됩니다. 그래서, 어, 특히나 우리나라에서 가장 강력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한 것이 바로 동일한 복제약을 만드는 것도 엄청나게 기술력이 필요해요. 뺏길 수 있는 거는 이거예요. 근데 이거는 뺏길 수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 우리나라 셀트리온과 특히나, 어, 삼바 같은 경우에는 셀트리온은 바이오시밀러와 그리고 두 번째 오늘 말씀드릴 산업이 바로 씨엠오인데 셀트리온의 비에스가 세계 최초로 램시마 그리고 트룩시마, 허주마를 통해서 엄청나게 바이오시밀러 산업의 주축으로 우뚝 서 있는 모습이고, 그리고 공장 형태의 씨엠오만 가지고 있는 삼바는 물론 자회사 바이오에피스를 통해서 어떤, 어, 바이오시밀러들 제작, 어, 제약을 만들고 신약을 개발하고 있기도 하지만 일단 삼바의 큰 매출 구조는 바로 이 공장 형태를 짓고 엔비디아가 마치 티에스엠씨한테 반도체 설계를 바탕으로 제조해달라라고 요청하듯이 바로 위탁 생산인 씨엠오 형태가 어, 핵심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이 씨엠오 형태를 오늘 말씀드릴 것이 되게 중요한 부분인데요. 어, 이 부분을 더 설명을 다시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대부분의 제약회사 약품들은 얘네들은 재무제표를 보면은 거의 마케팅비로 많이 써요. 판관비로 인해서 마케팅비로 많이 쓰고, 얘네들은 거의 연구개발비 혹은 뭐 자산으로 처리되면 자산 이런 것들이 어, 재무제표에 다르게, 완전 다르게 나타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셀트리온은 이제 바이오시밀러 같은 경우에도 여러 가지 파이프라인들이 있죠. 뒤에 정리해 드릴 텐데, 일상만 되더라도 우리나라는 일상 에휴 하지만 전 세계적으로는 일상의 가치도 어마어마하게 인정을 해준다라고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제너릭 제품으로 어, 삼바와 셀트리온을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부분이 바로 이 씨엠오입니다. 하반기부터는 이 씨엠오가 핵심입니다. 자, 이번에 나온 사업 보고서를 보면은요, 사업의 개요에서 씨엠오 내용들이 있습니다. 어떤 내용이냐면은 씨엠오 업체를 활용해서 총 이런 큰 capa를 확보를 하고 있고, 앞으로도 어떤 확보를 통해서 어, 이 씨엠오를 공급을 뭐 확대해 나갈 예정이다라고 이렇게 사업 보고서에 명시를 해놨습니다. 사실 좀 더 팩트를 뒤집어 보면, 자, 이거는 올해 나온 최신 보고서고요. 얘는 작년 팔월에 나온 반기 보고서입니다. 육 개월마다 한 번씩 나오는 반기 보고서니까 조금 더 어, 핵심적인 내용들이 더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지만, 얘네들 일 안 합니다. 똑같은 내용을 그대로 써놨어요. <laughs> 자, 똑같은 내용입니다. 인천 송도에 위치한 당사는, 인천 송도에 위치한 당사는, 당사는 여기 있는데 이천이십팔 년, 아, 이건 없겠구나. 아, 그렇지, 그렇지. 요, 요 내용은 거의 똑같다라고 보시면 돼요. 아무튼 토시 하나 안 바뀌고 십만 리터, 이십칠만 리터 이렇게 다 똑같습니다. 자, 중요한 거는 뭐냐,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들. 자, 어, 씨엠오 매출이라는 게 결과적으로는 어떤 대형 제약회사가, 예를 들면 엔비디아가 반도체 설계를 바탕으로 티에스엠씨한테 반도체를 만들어줘 하면서 얘네들이 지금 에이치비엠 반도체, 뭐 지피유 이런 것들을 만들고 있잖아요. 자, 여기서 엔비디아는 이익을 취하는 구조고 티에스엠씨도 얘네들의 독점적인 물량을 공급받으면서 이익을 취하고 있는 구조입니다. 마찬가지예요. 화이자나 뭐 에브비나 대형 제약회사로부터 이 씨엠오 산업이 사실 엄청나게 각광을 받고 있는 모습인데, 자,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이겁니다. 재무제표 이 내용이 나와 있어요. 자, 보시게 되면 어떤 부분이 중요하냐, 바로 이 유형자산입니다. 어떤 게 필요하냐, 씨엠오는 결국 공장이거든요. 공장. 공장인데 자산을 늘렸다라는 건 뭐냐 하면, 공장을 늘렸다라는 거 여러분들 보세요. 칠칠오, 칠천칠백억, 구천오백억, 여기서는 팔조 구천억입니다. 거의 열 배가 늘었어요. 이거는 재무제표에서 그냥 넘길 수가 없습니다. 자, 무슨 말씀이냐면은 공장을 늘렸다라는 건 뭐냐면 티에스엠씨가 공장이 요거밖에 없어요. 그러면은 이 엔비디아의 물량을 맞출 수 있을까요? 공장을 미리 계약금을 주고 돈을 주고 이만큼의 공장을 미리 만들어 놔야 되는 겁니다. 확보를 해놔야 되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자, 씨엠오 산업을 본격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결과적으로 이 대형 제약사로부터 위탁을 받아야 되는 그 씨엠오 산업에서 공장을 늘렸다. 바로 이 공장이 유형자산으로 나타나고 있다라는 부분을 여러분들 간과하시면 안 됩니다. 자, 지난 분기 대비해서 바로 나타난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부분은 꼭 챙기셔야 되고, 그래서 씨엠오가 하반기부터 앞으로의 그 셀트리온의 두 번째 먹거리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실제로 지리적 시장에 따른 매출액도 전, <laughs> 죄송합니다. 지저분해졌네요. 전분기의 매출액을 보면은 국내보다, 아, 해외보다 국내가 한 네 배 가까이 많았던, 세 배 이상 많았던 그런 음, 형태를 취하고 있는데, 자, 보시면은요, 국내의 비중이 확 줄었습니다. 해외가 훨씬 많이 늘었어요. 이거 무슨, 무슨 말이냐? 어, 결과적으로 매출에 대한 비중이 바이오시밀러도 있기는 하지만, 어, 결과적으로는 이 씨엠오 공장을 통해서 제 대형 제약사들, <clears throat> 특히나 바이든, 아, 저기 뭐야, 트럼프 시대를 대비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큰 시련이 두 번 정도 있었습니다. 물론 시련이라고 표현하기보다는 뭐 큰 뭐 환호라고 표현, 표현할 수도 있겠지만 이 고점이 유지되지 못했기 때문에 결국 저는 시련으로 표현을 했는데, 자, 첫 번째는 셀트리온은 알앤디의 진심이었습니다. 자, 이때 트럼프 때, 트럼프 초, 어, 첫 재임 시절에 급등을 했었던 이런 시기가 있었죠. 그래서 셀트리온이 사실은 인생 역전 주식, 우리로 치면, 해외로 치면은 테슬라 같은 그런 역할을 했었었는데, 이때 물리신 분들, 그리고 이때 셀트리온과 사랑에 빠지신 분들, 그리고 이때부터 셀트리온을 <laughs> 장투하시는 분들, 물론 기회가 한 번 더 왔지만 다시 뚫고 올라갈 거다라는 기대감에 지금 이 상태를 버티고 있으실 텐데, 셀트리온은요 다른 제약 바이오 회사랑은 달라요. 계속해서 매출이 나오고 계속해서 전자공시를 뜯어보면 계속해서 실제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파이프라인들이. 자, 어떤 것들이 이때 이슈였냐면요, 연구개발비에 대한 비용 처리였습니다. 셀트리온은 알앤디를 진심으로 했었어요. 근데 보통은 알앤디를 어떻게 처리하냐면 여기는 비용이잖아요. 비용이다 보니까, 왜냐하면 연구개발비의 형태입니다. 근데 연구개발비 비용 처리와 자산 처리를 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셀트리온은 이 비용 처리를 하지 않고 자산 처리를 했어요. 이 회계에서 자산을 잡는다라는 것은 자산의, 자산으로 볼 수 있는 가치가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보시면 자산으로 잡아놨고 얘네들은 외형을 키우는데 주력을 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도이치가, 도이치뱅크, 우리나라로 치면 역적 같은 도이치뱅크가 이 자산 처리는 거품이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회사들은 비용 처리를 하면서 비용을 줄이고 외형을 줄이는 형태인데, 얘네들은 이 자산 처리를 하면서 이 실제로 이 뻥튀기다라고 그렇게 레포트를 내면서 셀트리온이 한때 엄청 곤욕을 치렀던 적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금감원이 이런 사태를 볼 수 없어서 감리를 했어요. 근데 실제로 알앤디를 통해서 자산의 가치를 인정받을 정도로 매우 값어치가 있다라고 평가를 한 겁니다. 그래서 무혐의가 되면서 다시 한번 이 누-, 누명을 벗고 올라가는 그런 시절이 있었던 거죠. 사실은 셀트리온은 이런 회사입니다. 역사가 깊고 우리, 우리가 아주 힘든 장투를 하는 이유도 셀트리온에 대해서는 사실 이런 내용들이 좀 반영이 됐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거의 인생 같은 존재죠. 기회가 두 번 정도 왔는데 아직 못 팔았고, 어, 뭐 이렇게 수치를 하지 못했고 이득을 보지 못했고 세 번째 또 그런 기회를 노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재고자산 논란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셀트리온과 헬스케어는 어, 뗄래야 뗄 수 없는 이제 그런 관계를 가지고 있는 거죠. 기본적으로 구조는 이 투명성을 결국에는 증명을 했어요. 셀트리온의 두 번째 실현인데, 셀트리온이 매출을 셀트리온 헬스케어한테 하게 되면 이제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팔든지 안 팔든지 매출 채권의 형태로 돈을 주게 되는 거고, 셀트리온은 실제로 돈은 없지만 매출을 했기 때문에 채권을 받아서 매출 채권만 잔뜩 늘어있고, 실제로 영업이익률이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거의 오십 퍼센트 육박하는 수준으로 회계적인 이슈가 늘 따라왔었죠. 근데 실제로 판매되는지 여부는 중요하지 않았었던 그런 시기가 있었습니다. 실제로도 셀트리온 매출이 작년 기준으로 대략적으로 한 이조 정도 되는데, 보시면은 일조 오천억 정도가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계열사와 거래를 했다라는 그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실제로 늘 발목을 잡았던 그런 내용이죠. 자, 근데 이제 이 부분을 해결해야 되는 게 바로 이번 고-, 재무제표부터 나온 겁니다. 그래서 주요 증권사, 특히나 미래에셋에서 이번에 이십팔만 원의 목표가 상향 레포트를 냈거든요. 자, 한번 제가 뜯어 봐드리면 영업이익률이 되게 중요해요. 자, 헬스케어의 매입 채무 같은 경우에는, 자, 헬스케어의 이건 재무제표인데요. 지금은 구하기도 힘들어요. <laughs> 자, 보시게 되면, 어, 재고자산이 쌓였던 게 문제인 거죠. 헬스, 셀트리온이 헬스케어한테 판매를 했고 얘네들은 영업이익을 잡고 있는데, 얘네들은 팔면은 매출인데 팔지 못하고 재고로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재고가 실제로 이조 가까이 쌓이면서 이게 늘 발목을 잡았던 거죠. 주가가 횡보하던 이유가 바로 이거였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쟁점은 뭐냐면 결과적으로 영업이익률이었습니다. 영업이익률. 영업이익이 실제로 늘고 있느냐인데 영업이익이 늘고 있어요. 보시면은 이제 얘네 둘이 합쳤잖아요. 그래서 이런 짓을 못합니다. 그러다 보니 실제로 얘네들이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의 영업이익률을 실제로 돈을 팔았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나왔는데 지금 얘가 십 퍼센트대 후반으로 떨어졌잖아요. 근데 얘가 이십 퍼센트 이상으로 회복되면서 삼십 퍼센트까지 가는 과정이 이제 이런 논란들을 잠재울 수 있는 이제 그런 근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자, 보시게 되면 미래에셋에서 오늘 레포트가 나온 건데 되게 좋은 내용 많지만 사실은 뭐 그냥 좋은 내용밖에 없고요. 진짜 핵심적인 내용은 바로 이 영업이익률입니다. 자, 보세요. 이십팔 퍼센트, 이십구 퍼센트 이렇게 나왔는데 이십사 년도에는 예상이긴 하지만 이십이 퍼센트까지 생각보다 안 빠졌어요. 반, 생각보다 선방을 한 거죠. 그리고 이십오 년부터 사십 퍼센트, 이십육 년부터는 사십사 퍼센트. 여기에 목숨 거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이것만 보시면 돼요. 실제로 셀트리온이 헬스케어를 통해서 안 파는 게 아니라 헬스케어도 잘 팔았다라는 거를 이 영업이익률로 증명을 하는 거죠. 물론 매출도 봐야 되고 뭐 재고를 보기 위해서는 매출 원가도 봐야 되겠지만 실제로 가장 여러분들 손쉽게 볼 수 있는 것은 바로 영업이익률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말씀드렸던 것처럼 디스카운트 이슈가 계속 있었던 거죠. 셀트리온이 제가 단순히 퍼로만 비교해도 코스피의 평균 퍼로만 비교해도 이십칠만 원 가까이 나오거든요. 근데 맨날 이십만 원이다 하는 것은 결국 디스카운트 이슈였던 겁니다. 매출 채권을 바탕으로 이제 매입 채무, 얘는 늘 이제 부채만 쌓여 있는 거죠. 팔아야 돈이 들어오는데 부채만 쌓여 있는 건데, 자, 이거를 상계하는 이제 그런 측면에서 이제 합병을 하면서 상계를 해야 되는 거죠. 근데 재고는 쌓이고 현금은 안 들어오는 이런 이슈가 있었는데, 자, 늘 헬스케어 재고 문제 이슈가 있었던 게 바로 이거예요. 원가가 백 원짜리를 헬스케어한테 백오십 원에, 백오십 원에 팔면 수익이 오십 원씩 남는 거죠. 얘는 무조건 남는 구조예요. 근데 얘네들은 이제 백오십 원에 사온 거죠. 매가가 백오십 원이었으니까 헬스케어는 백오십 원에 사왔는데 매가는 팔든지 안 팔든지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을 합쳤더니 결과적으로는 크게 다르지 않은 숫자를 나타내고 있다는 게 헬스케어, 셀트리온의 장기 투자할 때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될 부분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재고자산이 일 분기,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로 인해서 점점 줄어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이거는 하나증권 마찬가지고요. 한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대우, 아, 저기 뭐야, 디비 마찬가지고요. 도이치 마찬가지입니다. 도이치 맞나? 도이치도 맞는 것 같습니다. 대신도 마찬가지고요. 주요 증권사들이 결과적으로 이 재고자산에 대한 이 리스크에 대한 부분을 감소시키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제 여러분들 두 가지 이슈가 좀 풀리게 되는 거죠. 증권사의 전문가들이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고 주가는 그대로다. 어, 어떻게 액션을 해야 되는지 아시겠죠? 아무튼 이렇게 기말 재고자산이 줄어들고 있다. 매출 원가가 결과적으로 판매하고 남은 것들이다 보니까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매출도 증가하고 있다라는 부분까지 팔 곱하기 사 하면은 삼 조 가까이 되다 보니까 삼 조에서 사 조 정도를 예측하고 있잖아요, 보통. 그래서 처음에 셀트리온 합병 전에 이 조 매출에서 외형 자체도 커지고 있겠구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해하기 쉬우시죠? 자, 그리고 두 번째는요, 바로 이 파이프라인입니다. 자, 인플릭시맙이 여러분들 아시는 이제 인플렉트라고, 네, 인플릭시맙 에스씨 제형, 그 다음에 휴미라도 있고 이렇게 쭉쭉쭉 스텔라라도 있는데, 자, 뭐 중요한 부분 여러분들 여기까지는 다 아실 거고요. 자, 중요한 부분 악템라, 토실리주맙의 악템라도 지금 뭐 자주 말씀드렸기 때문에 얘는 주요 파이프라인 중에 하나긴 합니다. 더 중요한 것들이 있어요. 졸레어입니다. 자, 졸레어는 코골이 치료제예요. 시장 자체가 크진 않습니다. 근데 보시면은 자, 매출이 삼 조, 삼십 조 정도 되는 수준이에요. 아니다, 삼 조, 삼 조. 삼 조이다 보니까 사 조 가까이 되겠네요. 환율이 올랐으니까. 자, 실제로 얘를 보면은요, 졸레어는 이제 오말리주맙이었나? 오말리주맙. 아, 이거 좀, 이게 좀 입에 좀 익진 않네. 자, 제가 정리해 놓은 건데, 자, 이렇게 해서 특허가 만료되고 에스씨 제형은 이십사 년에 만료 제형이라서 이 부분들을 지금 계속해서 하고 있는데, 자, 이거 왜 말씀드리냐면은요, 자, 지금 씨에이치엠피라는 유럽에서 이엠에이가 승인을 해줘야 결과적으로 등재를 하고 팔 수가 있는데, 이 산하기관이 바로 이 씨에이치엠피입니다. 자, 그래서 이 씨에이치엠피에서 졸레어의 바이오시밀러는 셀트리온이 팔아도 돼 하게 되면은 권고, 아니, 저 승인을 해줍니다. 그러면은 승인되면은 요 이엠에이로 넘어가게 돼서 이엠에이가 결국 승인을 해줍니다. 우리나라로 치면은 그 뭐라고 해야 되냐, 의약품 뭐 구제연구소 있는데 이름 까먹었어요. 아무튼 이제 그런 국제, 아, 저기 뭐야, 공인된 국가기관에서 승인을 해주면은 실제로 판매를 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씨엠, 씨에이치엠피의 권고는 끝났고 이제 얘를 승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즉 무슨 말이냐, 파이프라인이 하나가 추가될 예정이다라는 거고, 지금 몇 개월 정도 걸리는데 보통은 어 제가 지난번에 트룩시마를 말씀드렸던 것처럼 보통 한 사 개월 정도 걸립니다. 지금 대략적으로 한 삼 개월 정도 지났으니까 삼 개월 정도, 사, 사 개월, 사, 오 개월 정도 지난 것 같은데, 많게는 일 년 사이로 이 승인이 나게다 보니까 트룩시마는 좀 빨랐죠. 사 개월이고 많게는 일 년 사이니까 요 사이에 파이프라인이 하나가 추가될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자, 스텔라라가 정말 대박인 거죠. 스텔라라는, 스테, 스텔라라는 사실은 시장 자체가 엄청나게 커요, 여러분들. 아, 십조가 아닌데 이게 십억 달러면은 솔직히 이게 제가 지금 한 보통 휴미라가 한 삼십 조에서 사십 조가 거의 베스트 시장이거든요. 근데 십 조는 정확히는 모르겠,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스텔라라도 생각보다 큰 시장입니다. 자, 오늘 나온, 어제 나온가 오늘 나온 이제 이 공시사항을 보게 되면은요. 자, 스텔라라 바이오시밀러가 이엠에이 산하에 이 씨에이치엠피 판매 승인 권고를 획득했습니다. 무슨 말씀이냐? 이 씨에이치엠피의 권고를 끝났고 이 추가되는 파이프라인이 졸레어 말고도 이 대형 공룡 시장인 스텔라라도 실제로 권고를 획득했다. 이것도 많게는 일 년 안에 유럽에서 판매를 시작할 수 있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은 지금 셀트리온은 결국 초읽기에 들어간 거예요. 지금 파시면은 사실은 어 좀 안타까운 사실이, 안타까울 수 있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스텔라라 보시면요. 조정이 없어요. 이거는 저희 블룸버그에서 볼 수 있는 인텔리전스라고 해서 실제로 제약 약품명으로 검색을 했을 때 스텔라라는 이런 시장입니다. 엄청나게 큰 시장인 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 더 커졌네요, 사실. 음. 자, 그러다 보니 처방 건수이긴 한데 처방 건수뿐만 아니라 도매 가격도 마찬가지예요. 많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추이입니다. 그래서 이런 시장에서 실제로 일 년 안에 판매를 시작한다라는 것은 셀트리온에서 엄청난 호재일 수 있겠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아일리아는 시장도 커요. 근데 경쟁도 치열합니다. 엄청나게 많죠. 노리고 있는 시장에 그 대형사들이 많고 임상 삼 상이 종료된 바이오에피스도 있고 허가 신청된 셀트리온도 있고 뭐 이렇게 파이프라인을 참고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대망의 짐펜트라입니다. 자, 여러분들 짐펜트라를 검색하게 되면은 원래는 안 나왔어요. 점 찍혀 있었던 거 제가 지난 방송에서 보여드렸잖아요. 자, 두 번, 두 개로 나눠질 수 있습니다. 일단 이 인플릭시맙이라는 성분명으로 검색을 해보면 여러분들 잘 아시는 램시마의 미국 판매명입니다. 그리고 얘가 이제 인플렉트라가 아이브이 제형이고 얘가 에스씨 제형인 거죠. 실제로 주사를 실제로 자기가 스스로 피하 지방에 놓을 수 있는 짐펜트라, 여러분들 관심 많으시죠? 하반기에 짐펜트라가 핵심입니다. 근데 인플렉트라 보시면 이렇게 잘 올라가다가 조금 저항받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더 늘거나 하진 않고, 아, 시장이 대략적으로 이 정도 크기구나라고 보시면 되고, 도매 가격입니다. 도매 가격을 바탕으로 실제로 소매 가격이 얼마나 판매되느냐 아니면 처방 건수가 얼마나 많으냐를 대충 대략적으로 유추할 수 있는데 뭐 크게 중요한 건 아니고 이 추이를 좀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시장이 얼마나 큰지 이런 건 크게 중요하지 않잖아요. 자, 짐펜트라 보겠습니다. 짐펜트라를 보시면 자, 지난번에는 여기 점 찍혀 있었어요. 점.
자, 많이 올랐습니다. 한 달 사이에 세 배 가까이 폭등했습니다. 자, 보통 이제 바이오시밀러가 처음에 승인을 받고 나면은 바닥을 기는 기간이 한 일 년에서 이 년 정도 되거든요. 이렇게 바로 치고 올라오는 경우가, 바닥에서 치고 올라오는 경우가, 어, 뭐 저는 뭐 이쪽 제약 바이오 쪽에 전문 뭐 그런 지식을 갖고 있지는 않지만 제가 조사한 바로는 이렇게 막 한꺼번에 치고 올라오는 의약품들은 사실 보기가 좀 드물었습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 지금 최근자예요. 오늘 제가 갖고 온 거거든요. 보시면 이렇게 많이 삼백 퍼센트 가까이 급등을 했다. 그러니까 짐펜트라가 사실 핵심인데 씨엠오와 이 짐펜트라가 파이프라인 중에 핵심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많이 올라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도매 가격이 많이 올랐다라는 거예요. 삼백 퍼센트나 늘었습니다. 자, 참고하셔서 여러분들 투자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몇 가지 뭐 짜투리로 더 말씀드리면은 자사주 취득 결정을 한 이후로 자사주를 계속 매입하고 있는데 왜 이렇게 조금 매입하냐 이러다 안 하는 거 아니냐 하시겠지만 안 할 수 없습니다. 지금 취득 예정 금액이 칠백오십억까지 해서 유월 십칠일부터 구월 십삼일까지 요 사이에만 매수를 하면 돼요. 근데 주가가 계속해서 올라갈 것 같으니까 어 이제 미리 담을 수밖에 없던 없는 자, 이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종료일이 여기까지다 보니까 그냥 요때까지는 들고 계시면 돼요. 일단은 주식시장의 매수라는 그 세력, 금액이 칠백오십억 원 더 들어온다라고 확정적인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자사주도 유월 십사일 이제 공시한 이후부터 십칠일부터 잘 매입하고 있어요. 참고하시면 됩니다. 적어도 주식이 밀리진 않잖아요. <laughs> 십팔만 원대부터 밀리진 않잖아요. 그리고 생각보다 거래량도 많이 터졌고요. 개인도 판매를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개인이 단가가 여기 다 몰려 있거든요. 개인 십팔만 원대 오지게 많아요. 물론 삼십만 원, 사십만 원도 많지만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짐펜트라가 이 셀트리온의 핵심 먹거리인 건 맞습니다. 근데 두 가지 먹거리라는 거, 씨엠오랑 이 바이오시밀러의 파이프라인 보시면 되고, 뭐 이런 거 참고하셔서 보시면 됩니다. 뭐 한 삼십 페이지짜리 레포트이긴 한데 여러분들 뭐 거기까지 다 하실 필요는 없고요. 주식 하신 더 별로 도움 안 돼요. 근데 장기 투자할 때 내가 이 종목을 왜 골랐는지, 왜 필요한지를 좀 보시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시는 부분이 바로 이 두 가지입니다. 결국 짐펜트라가 핵심이다 라는 것까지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램시마는 유럽에서 잘 팔리고 있어요. 어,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 어, 멤버십 하셔가지고 같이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관심 가져주세요. 감사합니다.